본인 소개 해주세요. 본인 소개.
서울 사는 이영일입니다.
아, 우리 이영일 씨 어떤 일로 여기 오게 되셨나요?
돈 벌라고 왔습니다.
돈 벌라고. 왜 왔지? 이분 제 친구인데. <laughs> 무대까지 쓰네요. 자, 알겠습니다. 어떤 무대 보여주실 건가요?
뭐 하기 전에 몸 좀 풀겠습니다.
예예. 아, 몸을 좀 풀겠다.
슈퍼콘 아세요? 슈퍼콘.
콘.
그걸 먹고 왔는데 그 춤 한번 추겠습니다.
예예. 갑자기 슈퍼콘을 주겠다 여기서.
네, 손흥민 버전하고 이승우 버전 있어요.
예예. 아, 손흥민 버전과 너 되게 많이 준비했구나.
네. 자, 부르면서 할까요 그럼?
아, 좋아요.
네. 슈퍼콘 슈퍼콘 슈퍼 슈퍼콘 콘. 이승우 버전, 이승우 버전.
오케이, 이수근 버전.
슈퍼콘 슈퍼콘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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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예, 쪼리를 씻는 게 아니었는데.
방금 욕하신 거예요?
아, 슈퍼 슈퍼콘 콘.
<laughs> 다시.
아, 맨발로 해야겠다. 슈퍼콘 슈퍼콘 슈퍼 슈퍼콘 콘. 네.
아, 토이스토리 4 성대모사를 하겠다.
예.
한 명씩 설명을 하면서. 네.
자, 그 한번 맞춰보세요.
네.
리장 리장 듀카붕 모르시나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토이스토리 4 보신 분 계시나요?
리장 뭔지 아시겠어요? 리장. 예.
오토바이요? 지금 오토바이를 소리 낸 거예요?
아니, 보셨어야죠.
<laughs>
You saved my life. Eternally grateful.
You have saved our lives. We are eternally grateful.
조금씩 많이 하겠어요.
오케이. 또, 더. 다 보여주세요.
Infinity and beyond.
버즈.
Reach for the sky.
Yes.
주제곡 주제곡. You got a friend in me.
오케이.
You got a friend in me.
You got a friend in me.
영일 씨.
You saved my life. Eternally grateful.
오케이. 이 모든 것 중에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You save.
이게 무슨 개인기라고요?
토이스토리 4.
토이스토리 4.
리차.
<laughs> 알겠어요.
리차.
알겠어요. 토이스토리 4 보신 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또 이거 왜 또 다른 개인기 준비하셨나요?
제가 게임으로 롤 합니다.
예.
롤.
롤!
네, 롤. 거기 나오는 캐릭터 몇 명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해보죠. 롤.
딱 봐도 잘 싸우게 생기지 않았어? 정말 현명한 선택이군요. 오직 나만이 승리로 이끌 수 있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비슷해요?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아, 제가 롤을 안 해가지고 죄송해요.
잘 못해요.
예.
많이 양으로 승부할게요.
아, 양으로 <laughs> 승부하겠다.
양으로 승부할게요. 네.
그럼 우리가 좀 다 알만한 그런 성대모사 없을까요?
알만한 거요?
예.
장혁, 장혁.
아, 장혁 성대모사.
영화 의뢰인.
영화 의뢰인 장혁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손끝이 갈라지고 피부가 벗겨집니다. 그래서 수백 번도 넘게 손을 씻습니다.
저는 12시간 동안 현상수에서 양문에 물을 담급니다. 손끝이 갈라지고 벗겨지는데도 저는 손을 씻을 수가 없습니다.
죄라고 생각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 보세요.
와, 아니야, 진짜 똑같은데?
그래요?
자, 이거 말고 또 보여주실 게 있다고 들었어요.
또요.
네.
아, 제가 마임 좀 하겠습니다. 마임.
<laughs> 갑자기 분위기 좋은데 마임으로 가겠다. 자, 어떤 마임 보여주실 건가요?
아, 제가 낙지를 한번 잡아서 우리 MC 분한테 한번 먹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laughs> 낙지를 저한테 갑자기 먹여주겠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시죠.
아, 일단 손에 초장만 이렇게 들고 계주세요.
네. 아, 이렇게 있으면 돼요?
네, 초장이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가보죠. 아, 우리 영일 씨, 아, 정말 많은 걸 준비했지만 건진 건 장혁 씨밖에 없다.
왜?
아, 오케이, 그거랑 장혁 씨랑.
You save my life, eternally grateful. You save my life, eternally gratefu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점 오지 말고 이쪽으로. 아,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영일 씨께 그러면 현금 5만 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쪽으로 오셔서 한번 보시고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우리 영일 씨 힘내시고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가져가면 되나요?
영일아 고생했다. 아주 잘했어. 좋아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